오십오 층에 있는 응커피입니다. 이 빌딩까지 가는 겁니다. 촌농시역. 촌농시역에서 나와서 스페이스로 들어갑니다. 이 트리 앞에 지하 그라운드 층입니다. 이 마크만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. 이 안으로 들어가시면 언니가 문 잘 열어줘요. 알아서.
이런 통로를 통해서 엘리베이터를 타러 갑니다. 엘리베이터는 여기에 숨어 있거나 반대편에도 숨어 있습니다. 얼마나 고급지길래 직원이 따라와서 엘리베이터.
커피값이 어제 그게 그걸 텐데
아, 그런데 보통 사람은 못 찾게 지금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, 엘리베이터는.
못 찾게 나왔어.
엘리베이터도 고속이라서 금방 올라가네.
여기는 오십이, 오십오 층에 있는 응커피입니다.
오 층.
교 스타벅스가 사십일 층.
사십일 층.
지금 밖으로 마하나콘이라고 보이는데 지금 이 유리가 그걸 투영해서 못 보여주네요. 뭐 나쁘지, 분위기 나쁘진 않고 커피 맛도 좋고 응커피.
가격도, 가격도 하나에 백사십 바트. 아메리카노 큰 사이즈로 했거든? 사람들이 금방금방 나가는 이유를 알겠어.
그 옆에 테이블에 전수해줬어. 어, 따라하잖아.
이거를 지금 천백팔십 바트에 파는 거야?
월드와이드 가격이지 뭐 어차피. 어땠어?
음, 낮에 한번 또 와도 될 것 같다.
응. 커피값도 뭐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고
그리고 인테리어 참 싸게 잘 해놨다.
원래 얘네 이 컨셉이야. 아이콘 시암에 있는 것도. 커피만 나쁘지 않은데?
추천할 수 있을 것 같아.
대박 추천.
음.
음.
나가는 문은 왼쪽입니다. 응커피 두 번째 방문. 오늘은 낮에 방문합니다. 이 편말을 따라가시면 됩니다. 낮에는 사람들이 많군요.
그러네.
엘리베이터에서 내려서 나갑시다. 이런 길로 나, 들어오고 나오면 됩니다. 나오면 이렇게 나와요.